안녕하십니까. 새누리당 국방위원회의 송영근 의원입니다. 제가 좀 목이 좀 쉬었는데, 오늘 여러분들에게 우리 군의 예비역 대령연합회에서 광화문 폭력시위 등 시국에 관한 제안을 여러분들에게 해드리고자 합니다. 예비역 대령연합회의 양태호 회장님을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 육해공군 해병대 예비역 대령연합회장 양태호 회장입니다. 지금부터 지난 11월 14일 광화문 폭력시위 등 시국과 관련한 대령연합회 성명을 발표하겠습니다. 헌법 제1조에 대한민국의 주인은 국민이라고 명시되고 있다. 주인이 공명정대하면 종사자들이 나쁜 짓 못하고 국가 이익을 먼저 생각하는 멸사봉공 애국자도 많아진다. 이런 분이 바로 없으면 안 되는 주인장이고 어떠한 상황에도 사욕만 챙기거나 제 집을 해치는 법이 없다. 그런데 오늘날 대한민국의 그 많은 정치인과 관료들, 학자들, 기업인과 노동자들, 국민들 중에 과연 주인장다운 국민이 얼마나 되는가? 2015년 11월 14일 오후에 서울 광화문 일대에서 민주노총 중 53개 단체 6만여 명이 민중총궐기 대회를 열었다. 사전 허가된 집회 장소를 벗어나 모든 차선을 점거한 채 행진하다가 경찰이 저지하자 쇠파이프와 장대, 사다리 등 흉기를 휘둘러 진압 경찰과 버스들을 공격하는 등 폭력 시위로 변질되었다. 자정까지 교통을 마비시켰고 경찰관 113명이 부상당하는 무법천지 해방구 같은 사태가 벌어졌다. 맨 앞에서 복면한 채 흉기를 휘둘러 경찰을 찌르고 버스 53대를 파괴한 주동자들은 권리를 주장하는 노동자 농민이 아니고 그야말로 폭도였음을 우리는 다 보았다. 이것은 평화적인 합법 시위가 아니라 대한민국과 국민 모두에 대한 해국 행위였고 내전 선포였다. 이런 폭도들의 난동을 진압하는 경찰들은 적극적인 체포 작전도 못하고 일방적으로 폭행당하는 모습을 TV 현장 중계로 본 국민들은 대한민국의 공권력이 이리도 무기력한가 라고 우려하며 탄식했다.
그래도 지난 12월 5일의 2차 시위는 각계의 협조로 무사히 끝났지만 일련의 사태를 지켜보면서 통상 대한민국의 안보를 책임지며 복무했던 우리 예비역 대령연합회 회원들은 다음과 같은 입장과 성명을 발표한다. 하나, 검경과 법원은 2차 시위를 구실로 11월 14일 무장폭동 사태를 덮어버리지 말고 당시의 주동자 모두를 구속하고 개별 배상하게 하여 대한민국의 법치 유지와 적용에 예외가 없음을 확장하라. 하나, 시위작전을 과잉 인권 중생을 운운 호도하며 경찰을 추궁하는 일부 정치인과 언론 종교학자들이 개념 없이 폭도들을 비호하는 등 국민의 사도로서 자격이 없으니 백배 사죄하고 속죄하라. 하나, 대한민국의 현대사는 세계인이 부러워하는 자랑스러운 역사이다. 그런데 고교 역사서 99%는 이를 왜곡 부정하는 좌편향 저술 편집으로 불량식품보다 더 나쁜 해국 역사서이다. 대한민국의 미래인 학생들이 좌우 편향을 떠나 역사적 사실로 저술 편집된 애국 역사서로 배우게 하자는 정부의 노력을 친일 미화, 독재 회귀라는 억지를 부리며 맹렬히 반대하는 자들은 이미 대한민국의 주인장임을 포기하고 주적인 북한 독재 세습 정권 사상과 주변국에 일조하겠다는 해국자일 뿐이다. 하나, 각계 지도층은 국가안보를 최우선적 사명으로 여기는 주인장 역할을 해야 한다. 사리사욕과 당파의 이익만 추구하다 임진왜란, 병자호란, 청일전쟁부터 경술국치, 해방전후의 남로당 준동과 김일성의 6.25 기습 남침 등 국난을 겪었던 뼈아픈 사례와 역사를 잊지 말라. 오늘날 아직도 민주진보와 국민약자 진보의 탈을 쓰고 애국하는 척 선동하는 현대판 남로당이 되어 이적행위를 일삼는 암덩이 같은 해국자들이 대단히 많다. 주인장들이 앞장서서 이들을 100% 도려내야 대한민국이 살 수 있고 평화적 남북통일을 달성하여 동북아시아의 부강한 중심국으로 발전할 수 있음을 명심해야 한다. 하나, 어떤 상황에도 군은 현장에서 침략자를 경멸해야 하고 검경은 엄정한 법 집행으로 해국 세력을 색출 처단하여 안전보장과 공권력의 엄중함을 확립해야 한다. 또한 모든 국민은 비록 먹고 살기 힘들고 화난다 할지라도 결단코 타인을 해치거나 해국 행위를 하면 안 된다는 점을 강조한다. 2015년 12월 11일 대한민국 육해공군 해병대 예비역 대령연합회 8,500명 일동 이상 성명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질문.